어, 네. 안녕하세요. 손태현입니다. 아, 예, 제가 어, 군 제대 후에 친구 소개로 이제 정육점에 알바를 시작하게 되었어요. 그 뒤로 뭐 직원으로 한 십몇 년 이제 이렇게 일하다가 어, 우연찮게 이제 아는 뭐 사장님 소개로 이렇게 거창시장 해보지 않겠나 얘기에 이제 이렇게 창업을 하게 되었습니다. 아, 저희 는요, 소 같은 경우에는 저는 부분육을 받지 않고 소 한 마리 지육 작업을 하기 때문에 음, 손님들에게 보다 저렴한 가격으로 판매를 할 수 있고요. 돼지고기 같은 경우에는 어, 돼지고기 삼겹살, 목살 뭐 여러 구이용 부위들이 있지만 저는 절대 육절기 기계를 사용하지 않고 제가 직접 칼로 썰고 있습니다. 생고기 자체를요. 어, 아무래도 생고기 자체를 직접 칼로 썰면 어, 육즙 손실도 적고요. 어, 구울 때 확실히 맛이 있습니다. 저희 철칙은요, 일단은 뭐 중량, 가격, 원산지는 제가 철저하게 지키고 있고요. 제가 생각하는 제일 중요한 철칙은 장사꾼보다는 사업가가 되자, 즉 뭐 돈보다는 사람이 우선인 사람이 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. 앞으로도 그렇게 할 거고요. 예, 저희 그 맛있는 고기 많이 있으니까 많이 찾아와 주시고요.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.